안녕하십니까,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 이렇게 들어있는 중국에서 만들어진 12지신 메달입니다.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요. 시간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뭐 얼룩도 생기고 했지만 이 메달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들어 있더라고요. 제가 이거는 따로 몇 개를 구매를 했었는데 용도안만 구매를 못 했었다가 이번에 <clears throat> 카페에서 이렇게 12지신 12가지가 한 번에 나와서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원숭이띠, 뒤에는 다 똑같은 도안이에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복복자가 써져 있고, 그리고 쥐, 뭐 재질이 동으로 만들어져서 나쁘지 않아요. 범띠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뱀, 돼지띠, 양띠, 소띠, 그리고 개띠, 말띠, 토끼띠, 닭띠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용띠. 제가 용띠다 보니까 용도안이 있는 도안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알아보다가 요런 게 있어서 이거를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요거만 없어요, 판매하시는 분이. 그래서 언젠가는 또 구해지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12지신 12종이 한 번에 들어있는 이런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오늘의 수집품 중국 12지신 도안 있는 메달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인생이마기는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